너희들 요새 집 구한다며? 내가 좋은 소식 하나 알려줄까? 뭔데, 뭔데? 내가 살고 있는 광양와우 국민임대 행복주택이 이번에 추가 모집을 한대. 정말? 월 임대료가 얼마부터라고 했지? 월 6만 원대. 전용 면적 19제곱미터에서 46제곱미터까지 평형도 다양해서 선택의 폭도 넓어. 더군다나 단지 앞 초등학교가 2023년 3월 개교 예정이야. 애들 키우기 정말 좋겠다. 아직 놀라긴 일러. 행복주택 19제곱미터에는 가스 쿡탑, 냉장고 등 빌트인 가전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얼마나 편리한지 몰라. 게다가 LH가 운영하니까 나중에 보증금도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어서 든든하지.
바로 신청하러 가야겠다.
나도 나도. <laughs> 광양와우 국민임대 행복주택 추가 입주자 모집.